박수!
PPD라고 했는데 PD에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매나테크 코리아에서 우리 건강 웰니스 사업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대상으로 유튜브 마케팅 강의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대박 나셔서 올해 원하시는 직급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매나테크는 26년이 된 사회적 기업으로 생명공학에 관한 특허를 140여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나테크 오신 거 환영합니다. 매나테크는 26년 된 미국의 생명공학 회사이고요. 한국에 온 지는 16년이 된